세상 그 누구도 논리적으로 설명이 불가능한 수학적 경이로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용한 성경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창세기 1장 1절은 태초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율법이라고 불리는 한 권의 책의 첫 번째 부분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율법을 기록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들이 맡겨졌기 때문입니다. 이 역사의 시작에서 찰스 다윈은 자신의 오랑우탄들, 고릴라 이것들과 함께 바나나 다발에 그들의 오만한 코를 쳐박고 모세가 창세기의 저자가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여기에 6만 명 이상의 그 제자들이 합류합니다. 모두가 다 어림없는 이야기일 뿐입니다. 만왕의 왕 만주의 주에게서 나온 왕의 법칙의 첫 번째 항목이 선포될 때 인간들은 자신의 진정한 역사를 다루는 것을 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른들을 위한 잔혹 동화, 즉 진화론을 발명해냅니다. 이 동화는 아주 조잡합니다. 빅뱅이나 적자 생존 등을 주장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잡동사니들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오직 한 권의 책에만 관심을 둘 뿐입니다. 오늘날에는 이 한 권의 책을 어디에서든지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역사가 시작되기 어느 한 시점에서 알파 오메가이신 분께서 스스로 말씀하십니다. 한 권의 책을 써야겠구나. BC 4000년 재창조 때 내가 했던 말부터 시작해서 저 아래에서 수많은 인간들이 한창 책들을 쓰느라고 열중하고 있을 AD 3000년까지의 내용을 써야겠다. 이제 역사가 시작되면은 사자에서 모든 종류의 베다, 샤스트라, 프라나, 길가메시 서사시 이런 것들이 나오겠지. 내가 이런 싸구려 문학작품들보다 더 나은 책을 쓸 수 없다면은 이것을 다곤이나 몰렉, 바알, 토르, 제우스, 주피터 같은 신들에게 넘겨주는 것이 더 나을 거야. 그러면 그들이 책을 쓰겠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10장 11절입니다. 너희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할지니 하늘과 땅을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과 이 하늘들 아래로부터 망하리라 하라. 주님을 제외한 세상의 신들에 대한 하나님의 선포입니다. 그래서 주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시작하시고 약 2500년쯤 되었을 때 모세를 산으로 부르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산으로 내게 와서 거기에 있으라. 내가 너에게 내가 기록한 돌판들과 율법과 계명들을 주어 너로 그들을 가르치게 하리라 하시니라. 모세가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산에 올랐으며 모세가 산에서 40일 낮과 40일 밤을 지내더라. 하나님께서 이제 막 출판업을 시작하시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의 책이 세상의 다른 어떤 책을 합쳐놓은 것보다 훨씬 더 많이 팔리는 베스트셀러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대상으로 모세를 선정하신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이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주님은 엘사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니 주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라고 모세는 아마 화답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책이 너무나 뛰어나서 주님의 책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자신의 책을 인용할 수밖에 없고 자신의 책을 경멸하는 사람들도 그 책을 이용할 수밖에 없게 만들고 싶으셨습니다. 동시에 책이 너무나 쉬워서 7살짜리 아이도 자신의 책의 중요한 내용을 모두 배워서 이해할 수 있기를 원하셨습니다. 과연 그것이 가능하겠습니까? 모세는 확실히 그렇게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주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서기관을 만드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서기관들보다 주님이 더 글을 잘 쓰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이 책을 쓰시기엔 한 가지 애로사항이 있으셨습니다. 모세가 이 책을 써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모세는 처음에 아마 놀랐을 것입니다. 자신에게는 그런 책을 쓸 능력이 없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이집트인들의 모든 지혜를 배워서 알고 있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양을 치며 광야에서 40년간 살았고 또 아마 거기에서 일기를 기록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출판업을 시작하시는 첫 번째 단계로 모세를 지정하셨습니다. 이 일에 모세를 적합한 사람으로 부르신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40일 낮과 40일 밤의 시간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다시 40일을 더 주셨습니다. 신명기 10장 10절입니다. 내가 처음 때와 같이 산에서 40일 낮과 40일 밤을 머물렀는데 주께서 그때에도 내게 경청하시고 주께서 너를 멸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번의 40일의 시간이 모세에게는 있었습니다. 5권의 책을 쓸 시간이 충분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책을 하나로 묶어서 율법책이라고 명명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써야 할 말들을 불러주셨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거기에 호흡을 불어넣으실 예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면은 모세가 그것을 쓰는 식으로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글들은 영감으로 주어진 것이 되는 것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진 것으로 교리와 책망과 바로잡음과 의로 훈육하기에 유익하니 예언은 예전에 사람의 뜻에서 나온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이 성령으로 감동을 받아 말한 것이니라. 예언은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록한 것입니다.
후세의 사람들은 BC 1500년에 모세가 살던 지역에서 펜 같은 것이 없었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와 다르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킬에서 치리자들이 내려왔고 스불론에서는 글 쓰는 자의 펜을 다루는 자들이 나왔도다. 글 쓰는 자들의 펜에 대해서 BC 1200년도 더 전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당시에 펜이나 잉크를 쓰지 않았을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글 쓰는 자들의 펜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1400년경에도 펜과 잉크가 사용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반만 구워진 뒤집지 않은 무식쟁이들입니다. 에프라임, 그는 백성 가운데서 스스로를 혼합시키나니 에프라임은 뒤집지 않은 과자로다. 즉 섣부른 사람들입니다. 뒤집지 않은 과자를 어디에다 쓰겠습니까? 한쪽 면이 탄 과자, 그런 과자가 들어가야 할 것은 쓰레기통뿐입니다. 이렇게 해서 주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글쓰기에 좋은 바위를 골라주시고 맑은 모양의 책상을 만드시고 파피루스 500장을 가져다 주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메모판을 쓸 수 있도록 얇고 매끄러운 멋진 대리석 돌판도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깃털펜과 잉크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히브리어 문자를 잘 기록할 수 있도록 글자 도안용 펜촉, 둥근 촉, 두꺼운 촉, 평평한 촉, 가는 촉 이렇게 종류별로 아마 다 준비해 주셨을 것입니다. 모든 준비가 갖추어지자 주님께서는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느니라. 첫 번째 문장입니다. 어떻습니까? 책을 시작하는 방식치고는 좀 어설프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1인칭으로 글을 쓰지 않으시고 3인칭 시점으로 글을 쓰셨습니다. 주님께서 하늘과 땅을 만드셨다면은 내가 하늘과 땅을 만들었노라 이렇게 시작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3인칭으로 성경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1인칭으로 쓰신 부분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1인칭으로 쓰신 성경 구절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42장 5절을 보겠습니다. 하늘들을 창조하시고 그것들을 펼치셨으며 땅을 펴셨고 거기에서 솟아를 내시고 그 위에 있는 백성들에게 호흡을 주시며 그 안에 다니는 자들에게 영을 주신 분이신 하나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1인칭으로 이렇게 기록하고 계십니다. 나 주가 의로 너를 불렀으니 내가, 또 8절에서도 나는 주니 그것이 내 이름이라. 보라, 이전 일들이 이루어졌으며 내가 새 일들을 선포하나니.
이렇게 주님께서는 1인칭으로 말씀하십니다. 내가 오랫동안 조용히 잠잠했으며 조용히 하여 스스로 자제하였으나 이제부터는 내가 산고를 겪는 여인처럼 부르짖을 것이며 내가 즉시 파괴시키고 삼킬 것이라. 내가 소경들을 그들이 알지 못했던 길로 데려오며 내가 그들을 그들이 알지 못했던 작은 길들로 인도할 것이요. 나는 그들 앞에 어두움을 빛으로 만들며. 이렇게 주님께서는 계속해서 1인칭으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사야서 45장 18절에서도 1인칭으로 말씀하십니다. 하늘들을 창조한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하나님은 스스로 땅을 조성하고 만들었으며 그는 그것을 견고히 세우되 헛되이 창조하지 아니하셨으니 사람이 거주하도록 창조하셨느니라. 나는 주라. 아무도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땅의 어두운 곳에서 은밀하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나는 야곱의 자손들에게 나 주는 의를 말하며 나는 옳은 것들을 선포하노라. 옛날부터 이것을 선포한 자가 누구냐? 나 주가 아니냐? 나 외에 다른 하나님이 없나니 공의로운 하나님 곧 구주가 나 외에는 없느니라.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다른 이가 없음이니라. 내가 스스로 맹세했으며 나에게 모든 무릎이 꿇을 것이며 모든 혀가 맹세하리라. 내가 주 안에 의와 힘을 가졌나니. 이렇게 주님께서는 1인칭으로 쓰셨습니다. 그러므로 모세는 서두를 필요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과 하나님 사이에 중재인이 없는 것을 늘 불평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모습을 나타내 보일 때까지 잠시 동안 모세가 그들과 하나님 사이에 중재인 역할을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사람들 중에서는 모세처럼 하나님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 후에 이스라엘에는 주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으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에게 나타나셨던 것처럼 사람들에게 나타내신 그런 사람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를 중재자로 쓰신 것입니다. 하지만 언젠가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실 때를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계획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모든 육체가 하나님을 보게 되는 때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자신의 모습과는 다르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나타나지 않는다면 사람들은 그저 천사가 중재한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모세나 다른 천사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중보자가 되는 날이 올 것이라는 것을 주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시라. 하나님 자신이 사람이 되셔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가 되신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의 첫 번째 기록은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느니라는 3인칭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엘로힘은 하나님이라는 뜻으로 쓴 것입니다. 엘로힘이 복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들로도 번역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엘로힘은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한 분 하나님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히브리어 문법에 맞지 않는다고 이 성경 구절을 첫 구절부터 학자들은 물고 늘어지며 흠을 잡습니다. 이렇게 성경은 시작되었습니다. 시작 이전부터 하나님께서 거기에 함께 계셨기 때문에 이 책은 하나님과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말씀이라고 칭하십니다. 그러므로 이 책은 말씀들과 함께 시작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태초부터 계셨고 우리가 들었으며 우리 눈으로 보았으며 주목하여 살폈으며 우리 손으로 직접 만졌던 생명의 말씀에 관해서라. 이 말씀이 태초부터 계셨던 것입니다. 그 생명이 나타나심에 우리가 보았고 증거하였으며 너희에게 그 영원한 생명을 보여주었으니 그 생명은 아버지와 함께 계셨으며 우리에게 나타나셨느니라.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느니라. 얼핏 보기에는 엉뚱해 보이기도 하고 평범해 보이기도 합니다. 이 하나의 문장이 바로 한 가지 역사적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류가 가장 좋아하는 6가지 종교를 공격하는 글이 되었습니다. 이 문장은 단호하면서도 노골적으로 그리고 공개적으로 종교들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물질과 우주의 영원성과 진화에 대한 믿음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한 문장은 소크라테스, 플라토, 피타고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 다윈, 국립지리학회를 공격하고 있는 구절입니다. 두 번째, 유물론과 범신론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창조물들과 분리되어 있는 분이십니다. 창조물보다 이전에 존재하셨습니다. 그래서 스피노자, 데카르트, 힌두교, 물활론, 존 듀이, 우주시대의 과학자들이 이 한 구절로 다 사라지게 됩니다. 세 번째로 무신론을 공격하십니다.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성경 첫 절부터 나옵니다. 볼테르나 미국 무신론 발전협회나 밥 잉걸솔, 버트란트 러셀 이런 어리석은 자들이 하나님이라는 한 단어로 다 제거되어 버립니다.
어리석은 자는 자기 마음에 말하기를 하나님은 없다 하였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가증한 일들을 행하였으니 선을 행하는 자가 아무도 없도다. 자신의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고 선언하는 자들은 모두가 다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그들은 부패하고 가증한 자들이며 선을 행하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네 번째로 운명론에 대한 믿음을 무너뜨립니다. 운명론이라는 것은 우주가 그 안에 있는 사는 사람들과 함께 무관하게 맹목적으로 진화의 길을 간다고 주장하는 믿음입니다. 그러나 창세기 1장 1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시간에 개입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사람이 거주할 장소로 지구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늘들을 창조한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하나님은 스스로 땅을 조성하고 만들었으며 그는 그것을 견고히 세우되 헛되이 창조하지 아니하셨으니 사람이 거주하도록 조성하였느니라. 나는 주라. 아무도 다른 이가 없느니라. 지구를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유는 그곳에 사람이 거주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지구의 목적을 분명하게 제시하고 계십니다. 다섯 번째로 다신교에 대한 믿음을 창세기 1장 1절은 공격합니다. 신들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입니다. 인도나 그 주변 지역에는 3억의 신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의 공격 앞에 그리스 신화와 모든 아테네 사람들이 다 사라져버립니다. 여섯 번째로 상대주의를 무너뜨립니다. 상대적 시간, 상대적 속도, 상대적 거리, 도덕적 상대주의. 여기에는 하이젠베르크, 아인슈타인, 호킹, 그리고 자신의 관점에서 현상을 관찰하는 무수한 존재들, 관찰자들이 있습니다. 자신의 관점, 즉 관찰자의 관점에서 사람은 무엇이나 상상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자기 좋을 대로 측정 기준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아무런 영향도 미치지는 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저녁과 아침을 정하셨고 그것에 따라 하루 24시간, 음력으로는 1년 360일이 됩니다. 이렇게 성경 첫 번째 한 구절이 인간의 종교 6개를 무너뜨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창조하신 피조물들이 갖게 될 종교적 신념들을 그들을 창조하시기도 전에 미리 공격해 놓고 창조를 시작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7장 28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그분 안에서 살고 움직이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에 어떤 이들도 말한 바와 같이 우리도 그분의 자손이라 하였으니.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 살고 움직이며 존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역사책을 시작하시자마자 어떤 목적을 갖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문자로 기록된 역사 속에서 이러한 방식으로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1918년 이후의 교황들은 창세기 1장에서부터 11장에 있는 이렇듯 실제적이고 역사적인 사건들을 거절하게 됩니다. 그리고 독일의 합리주의자들의 초역사관을 채택하게 됩니다. 웨스트코트와 홀트, 진화론자인 아돌프 히틀러와 찰스 다윈, 미국과 영국에 있는 세속 대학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일들을 시작하셨다, 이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기록하신 확고한 계획을 수행하기 위해서 역사적으로 들어오셔서 실제적이고 지성적이며 의도적인 안내자로서의 위력을 발휘하신다는 것을 결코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들이 말하는 하나님은 그들의 종교라는 틀에 갇혀서 결코 빠져나오지 못하는 신일 뿐입니다. 손발이 꽁꽁 묶여서 인간의 의도대로 움직이는 신인 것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만물의 척도입니까? 인간이 하나님께 정해준 경계 안에 영원히 머물러 있어야 할 존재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류의 계획에 간섭하는 것을 결코 용납하지 않는 것입니다. 결국 모세는 꼼짝없이 책임을 지고 작업에 착수해야만 했습니다. 그의 상관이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지구상의 수억 권의 책을 포함한 모든 책들 중에서 가장 변칙적이고 비전통적이며 가장 이상한 종교서적을 쓰게 하시려고 합니다. 이 종교서적은 BC 4000년부터 AD 3000년 사이에 일어나게 될 인류 역사의 모든 사건들을 상세하게 설명하고 주석하게 될 한 권의 책입니다. 세상의 다른 모든 종교 서적들과 달리 이 책에서는 군대 소집, 명예훈장을 받은 사람들, 팥죽을 먹는 사람들, 자기의 자녀를 먹는 여자들, 여동생을 강간한 오빠, 도끼머리를 잃은 목수, 종교나 신앙, 성사, 하나님에 대한 믿음, 교회 회원, 황금률, 십계명 또는 사후의 삶과 관련해서 지상의 그 누구의 삶에도 영향을 미치지 못했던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의 목록을 계속해서 열거하는 데 지면을 할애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 성경은 참으로 지루한 책이기도 합니다. 창세기 10장에는 노아의 아들들의 목록이 나옵니다. 인간의 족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36장에서는 에돔의 후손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대기상 1장부터 10장에서는 이스라엘의 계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3장부터 26장에서는 레위인들을 계수하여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들과 상관없는 사람들이 이 장들을 읽는 것은 참으로 지루하고 힘든 일입니다. 이런 장들에서는 그 어디에서도 반야, 즉 지혜나 삼매, 즉 열반을 얻으려고 노력하는 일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업보를 제거하기 위해서 공을 들이지도 않습니다. 어느 누구도 가부좌를 틀고 뭔가에 대해서 명상에 잠기지도 않습니다. 연옥은 고사하고 하늘이나 지옥과 관련된 이야기도 없습니다. 사람의 이름들을 열거하는 명단이 계속해서 등장합니다. 사람들의 이름들, 이것이 누군가의 종교와 관련이 있는 것입니까? 전혀 무관한 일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심오한 책들 중에서도 가장 기이한 이 책 속에서는 저자이신 하나님께서 인간과 태양계의 창조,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과 피의 속죄, 중생과 지상의 평화를 가져오는 방법에 관해서 기록하시는데 할애한 시간보다도 사막 뒤편에 세워질 회색 천막의 구조에 대해서 기록하시는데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막, 천막의 구조의 치수를 알리고 그것을 세세하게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지상에 존재하는 어떤 종교의 경전의 저자도 두 사람이 무엇을 먹을 것인가에 관한 논의로 그 내용을 시작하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기이한 주의 책 경전에서는 두 번째와 세 번째 장에서 먹는다라는 단어만 해도 17번이나 나옵니다. 종교 서적에 먹는 이야기가 처음부터 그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세상 그 어느 경전에서도 잘못된 나무에서 잘못된 과일을 먹는 결과를 알려주기 위한 어떤 인물을 등장시키지는 않습니다. 광야에서 노새를 발견한 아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소발의 자손들은 아랑과 마하낫과 에발과 스보와 오남이요. 얼마나 대단한 계시입니까? 그리고 어떤 암살범이 다섯 번째 갈비뼈 밑을 찔러서 한 사람을 살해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읽음으로써 어떻게 해서 하나님에 관한 뭔가를 묵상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에는 이러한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빛을 주시기 위해 이런 사실을 자신의 책에 넣으셨다는 사실이 기쁘십니까? 여라므엘에게 다른 아내도 있었으니 그녀의 이름은 아타라로 오남의 어머니더라. 이것이 신성한 계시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또한 성경에는 룻이 얼마나 많은 보리를 시어머니에게 가져다 주었는지 그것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하여 그녀가 저녁까지 밭에서 이삭을 줍고 주운 것을 떠니 보리 한 에바쯤 되더라. 또한 은그릇의 무게가 얼마나 되는지, 새끼 염소를 어떻게 요리하면 안 되는지, 한 여인이 어떻게 죽었는지, 또한 한 왕이 어떻게 죽었는지, 이런 자질구레한 내용들이 수백 개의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히람이 열왕기상 5장 9절에서는 목재를 어떻게 옮겼는지를 기록하고 있고 어떤 사람의 누이가 누구인지를 기록하고 있으며 어떤 사람의 현관 크기가 얼마나 큰지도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는 사실 종교적이지 않은 수천 개의 구절들이 들어있습니다. 또한 민수기 34장에는 무신론자를 포함해서 어떤 종교를 막론하고 지상의 그 누구도 믿는다고 고백할 수 없는 정말 믿음과는 전혀 상관없는 구절들이 거의 30개가 나옵니다. 즉 팔레스타인 땅의 남쪽과 북쪽의 경계를 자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역대기상 23장 1절에서 4절은 다윗이 레위인들을 계수한 내용이 나옵니다. 다윗이 늙고 연수가 차니 그가 그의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으로 삼으니라. 그리고 그가 이스라엘의 모든 고관들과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함께 모았더라. 레위인들은 30세부터 그 이상으로 계수하니 명단에 있는 남자들의 수가 38,000명이요. 그 중에서 24,000명은 주의 전의 일을 돕는 자들이며 6,000명은 관원들과 재판관들이요. 한적한 밤에 누군가가 이 구절들을 읽고 이 구절들에서 죄인이나 성도가 알아야 할 종교적인 진리, 즉 죄와 의, 하나님과 마귀, 하늘과 지옥, 현세와 내세 또는 이 땅에서 개인이 갖추어야 할 행동이나 생각, 말들과 관련된 무엇을 여기에서 배울 수 있겠습니까? 이 구절들에서 좀 더 나은 영적인 조명을 찾아보려고 한다면 아무것도 얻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기록하신 이 책의 문제는 계보들과 실제 왕국들, 실질적인 민족들, 역사적인 실제 사건들, 실제 사람들에 대한 정보들 사이사이에 주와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튀어나온다는 그 사실입니다. 주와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실제 역사적인 서술들 가운데서 계속해서 등장합니다. 이는 기록된 역사에 대한 객관적이고 사실적인 입장을 취하려는 역사가들의 모든 학문적인 공동체에서는 사실 금기사항입니다. 역사상 실제로 일어난 단 하나의 사건에 대한 목격자가 500명이 넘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에 따르면 그렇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장사되심과 부활을 목격하고 그분의 승천을 목격한 사람이 500명이 넘습니다. 그럼에도 이 사실을 거절한 죄인이 기록한 역사책 안에는 하나님께서 계실 곳이 없습니다. 모세가 기록한 이 역사책은 참으로 특이합니다. 그리스도를 거절하고 하나님을 싫어하는 전 세계의 모든 종교적인 성경 공포증 환자들은 이 책을 종교서적으로 분류하고 싶어 합니다. 이 책을 좀 더 가까이에서 살펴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사람들은 이 역사책 한 권을 종교서적으로 분류하고 싶어 하는 것일까요?
모세가 작업하고 쓴 이 책은 수백만 명의 죄인들에 의해서 삭제되고 개정되고 조롱당하고 금지되고 태워져야만 하는 그러한 서적입니다. 사람들은 이 책이 어떤 학교 수업에서도 역사로 학생들이 공부하고 학습하는 것을 결코 허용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 책이 참된 역사책이기 때문입니다. 1946년에서 1999년 사이에 전 세계 9개 국가에서는 이 책을 가지고 다닐 수도, 팔 수도, 읽을 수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중국에서는 이 책을 지구상에서 가장 위험한 책으로 여깁니다. 어떠한 현대인도 이 책이 기록되거나 예언한 역사를 인정하거나 허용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